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이천이십삼 타경 만 삼천오백팔십팔 호 물건번호 육 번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천삼십사 번지 육 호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근린주택 사 층 제사백일 호 전용면적 팔 점 오팔 평 대지권 삼 점 육구 평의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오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이십사 퍼센트인 사천칠백육만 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수원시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공동주택, 업무 근린생활시설 등이 존재하는 일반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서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지하철 수인 분당선, 수원시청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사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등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근린주택 사 층 제사백일 호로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강화유리 및 샤시 창호 마감이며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화재 탐지 및 경보 설비, 주차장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중심상업지역 내 세장형 평지 위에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근린주택 사 층 제사백일 호이며 임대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이며 본건 외에도 다수의 호실이 동시에 경매가 진행 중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